안녕하세요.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. 네, 오늘 찍을 영상은 박효신 목소리 내보기, 박효신 목소리 내보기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. 근데 이게 말로는 제가 영상으로 제목으로는 박효신 목소리 내보기라고 하긴 하지만 사실은 제가 뭐 박효신님의 목소리를 똑같이 따라한다는 건 아니고 이제 그 목소리의 성질, 그 이제 바람이 뭔가 이렇게 쎄하게 나오는 것 같은 약간 이제 뭐 그런 소리. 그러니까 뭐 사실은 적용을 하면은 박효신님의 목소리뿐만이 아니라 뭐 이제 우리 K-팝 가요에 좀 대중가요에 어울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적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부를 수 있겠죠. 오늘 말씀드릴 거 잘 하시면. 자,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해볼 건데, 자, 일단은 준비하셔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은 우리 목소리. 노래는 뭘로 해볼까요? 노래는 일단은 숨으로 해볼게요. 숨으로. 일단은 우리들의 목소리가 필요해요. 일단 제 목소리로만 그냥 노래 부르면은 오늘 하루 쉴 숨이 오늘만큼 쉴 곳이, 가사가 기억이 안 나네. 오늘만큼 이렇게 또 한 번 살아가. 제 목소리만 노래 부르면 노래를 이렇게 불러요. 근데 이렇게만 노래 부르면 이제 감정이 좀 없는 것 같다, 소리는 괜찮은데 노래가 좀 심심하다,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노래방 가거나 어디 노래 부르러 가면 노래 이렇게 그냥 안 부르죠. 자, 일단은 제 목소리, 이렇게 목소리를 준비를 하시고, 그 다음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거를 하셔야 됩니다. 이게 되셔야 됩니다. 보세요. 자, 이거를 하셔야 돼요. 이거 많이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죠? 일단 이게 되셔야 되는데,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원래는 끊어져야 되는데 끊어지지 않고 연결이 되는 지점, 이게 필요해요. 노래를 할 때는 이거를 쓸 거예요. 이거를 쓸 건데, 일단은 이 두 개를 제가 방금 보여드린 제 목소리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얇게 붙은 성대니까 얇게 붙은 성대라고 말을 할게요. 제 목소리랑 얇게 붙은 성대를 믹스한다, 섞는다라는 개념으로 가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제 목소리를 먼저 내볼게요. 오늘만큼 쉴 숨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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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목소리. 그 다음에 이거 목소리랑 이거 두 개를 섞어볼게요. 섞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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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이거를 좀 자유롭게 말을 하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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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이거를 이제 발성을 써서 하면은 오늘만큼 쉴 숨이 오늘만큼 쉴 곳이 오늘만큼 이렇게 또 한 번 살아가. 이런 식으로 믹스를 한다는 개념으로, 사실 이거는 박효신님 목소리뿐만 아니라 뭐 다 써요. 발성에서도 이거 쓰는 거고, 여러분들 말을 할 때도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. 그러면 말도 편해져요. 말도 굉장히 편안하게 믹스가 돼서 자연스럽게. 이게 왜냐면 이게 어가 끊어지면은 두성이 없기 때문에 진성만 끌어올려서 다 말을 하기 때문에 아 이러는 건데, 이게 어가 생기면은 이게 자연적으로 소리를 도와주기 때문에 아가 아니라 아, 아, 아 이런 식으로 편해지는 거예요. 자, 다른 노래로 한번 해볼게요. 윤민수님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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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미, 미, 미 미워도 다시 한 번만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뭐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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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 그녀가 보내달라 하네요. 제 목소리로만 노래 부른 거고, 이거를 어랑 믹스를 하면은 안, 안, 어, 안, 안, 안 발성을 써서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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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 그녀가 보내달라 하네요. 이런 개념으로 가시면은 뭔가 바람이 심하게 빼는 느낌이 아니라, 바람이 되게 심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안으로 나오는 공기가 밖에 있는 공기보다 굉장히 적게 사하게 나온다는 느낌이죠. 이런 식으로 느낌을 주시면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바람을 뺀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. 자, 조금 높은 음으로 가서 한번 해볼게요. 숨으로 일단. 자, 보세요. 너 오늘 같은 날 이대로 머물러도 돼 꿈이라면 바랄 수 없는 걸 바래도 된다면 두렵지 않다면 너처럼, 뭐 이런 식으로 고음에도 쓸 수가 있는 건데, 뭐 일단 다 떠나서 이런 식으로 믹스가 일단 돼야 여러분들이 뭐 이런 노래뿐만 아니라 다른 노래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, 뭐 고음을 내더라도. 안녕하세요. 그 옷이 바뀌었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저께 그거 촬영하다가 레슨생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<clears throat> 끊고 그 다음날 지금 다시 촬영하고 있는 건데, 그래서 지금 옷이 바뀌었는데, 어쨌거나 어제 보여드린 대로 그런 식으로 믹스를 한다는 개념으로 가셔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가창을 하시거나 이 말을 하실 때도 그렇게 하시면은 말도 굉장히 편해지고, 뭐 노래가 전부 다 굉장히 예전에 하셨던 것보다 더 편안하게 더 잘 되실 거예요. 현재 여러분들이 되시든 안 되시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꿀팁이고 강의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렇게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고, 네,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영상 끝난 줄 아셨죠? 제가 앞서서 이제 우리 목소리랑 이거 얇게 붙은 성대, 이 두성을 <clears throat> 믹스를 해가지고 이제 그런 목소리를 만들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 믹스를 하는 것에다가 초점을 보실 거예요. 초점을 두실 거예요. 이 믹스를 하는 것만 보시고, 아, 우리 목소리랑 이제 그거랑 믹스를 하면 되는구나 하고 뭐 이제 믹스하는 데에만 초점을 맞추시거나 중점을 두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다 집중을 하실 거예요. 그리고 뭐 이제 뭐 되시는 분들은 되시는 거고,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믹스가 잘 안 되네, 이제 선생님 믹스가 잘 안 돼요 유유 이러면서 또 이제 댓글을 많이들 달아주시겠죠. 자, 대부분이 안 되실 거예요. 일단 여러분들은 이런 영상을 보시면은 대부분이 이 어디다가 중점을 둬야 되는지 초점을 잘못 두고 있어요. 대부분의 분들이. 왠 줄 아세요? 유튜브 영상들이 다 그렇게 올라오거든. 제목이 다 그렇게 올라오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가성에서 뭐 진성으로 만드는 방법, 뭐 약한 소리에서 강한 소리로 만드는 방법, 제목이 다 이렇게 올라오니까 여러분들이 다 이제 그런 것만 보시고, 아, 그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되는구나, 이렇게 결과적인 것만 보시고 따라 하려고 하니까 안 되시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이 여기서 집중하셔야 할 초점은 뭐냐면 이 믹스를 시키는 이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건 중요하지가 않아요, 사실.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초점을 두셔야 되는 거는 목소리랑 이거 두 개에다가 초점을 두셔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은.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자기는 목소리가 나온다고, 목소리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. 그리고 이것도 뭐 연결이 되는 분들은 되겠지만 지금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게 끊어지실 거예요. 이제 끊어지는데 이제 이거를 대강 이제 이렇게 해놓고 믹스를 해야지, 뭐 약한 소리를 강하게 만들어야지, 뭐 가성에서 진성으로 붙여야지 이러시면서 지금 그런 거를 하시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. 초점을 잘못 두고 계시다는 거죠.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 목소리랑 이게 제대로 되지가 않으실 거예요. 여러분들은 이 믹스를 시킨다는 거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이 목소리, 일단 우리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는지, 목소리로 모든 음을 낼 수가 있는지, 목소리를 일단은 보셔야 되고, 그리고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이게 대부분의 분들이 제대로 안 되시고, 이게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믹스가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그럼 반대로 말해서 이거 두 개만 제대로 되면은 믹스를 하거나 뭐 약한 소리를 강하게 만들거나 이런 거는 배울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이런 거는 그냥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목소리랑 이것만 되시면은 뭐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 하시는 얇게 붙은 성대에서 이제 강한 진성으로 만드는 거나 뭐 이렇게 뭐 믹스를 해가지고 더 높은 고음을 내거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믹스를 해가지고 가수처럼 소리를 내거나 이런 거는 그냥 되는 거라는 거죠. 그런데 지금 보통 유튜브 영상들이 대부분이 이 결과적인 이런 거에 대해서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것만 보시고 하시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간단하죠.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되는 건 이런 거를 보는 게 아니고 이런 걸 초점을 두시는 게 아니라 목소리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지 이런 것을 먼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간단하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.